자, 이게 0부터 4 여기까지 그래프 이렇게 생겼대. 그럼 이거 지수함수잖아. 이거는 증가함수고 이건 뭐 감소함수고. 근데 이건 뭐야? X에서 4만큼 가면 원래 x랑 똑같아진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4만큼 갈 때마다 계속 모양이 같아요. 이런 거지, 그치? 이런 걸 보고 이제 주기라고 하잖아. 근데 이거 봐라. 3의 x가 있잖아. 0부터니까 0일 때는 1이야. 여기 1이라고 해. 여기 0일 때는. 그리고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여기가 1, 여기가 4겠지. 이건 증가함수니까 위로 올라갈 테고, 이거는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감소함수잖아. 그지? 3분의 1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고. 근데 그런 거를 20까지 가겠다는 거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거는 니네 fx-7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이거. 응? 이렇게 하는 거야. Y는 fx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 응? 그리고 y는 7을 그려서 이거는 그 만나는 점, 이걸로 해석한다고 우리 누누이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7이라는 걸 이렇게 쫙 긋는 거야. 7. Y는 7. 그래서 만나는 이것을 원하는 거지. 이 x들. 걔네들을 20까지 가면서 다 더해보라는 거죠. 합을 구해보라는 거지. 그치? 이해는 가지. 그러면 이게 둘이 연립해야지 만났잖아. 그러니까 얘 한번 해볼까? 얘는 3의 x랑 y는 7이랑 했으니까 x는 로그 3의 7이야. 처음에 얘가 로그 3의 7이야. 좀 이해 가지, 그치? 두 번째 여기 있는 얘는 있지. 누구냐면 3의 마이너스, 야, 좀 잘 좀 써. 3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이거랑 7랑 이렇게 할 거야. 그치? 그러니까 또 얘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는 로그 3의 7이고 얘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내가지? 그러니까 x는 4 마이너스 로그 3의 7이야. 이거야. X는 4 마이너스 로그 3의 7이야.
자, 볼래? 그러니까 봐. 얘랑 얘 딱 없어지잖아. 그러면 처음에 여기서 합은 4지, 그지? 됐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 4. 어차피 얘네는 더하면 없어져. 얘는 0 더하기였으니까 이게 4로 변하고 이쪽에서는 8로 변할 거야. 4, 8. 40, 40 갈 때마다 똑같아지잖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8, 12. 12, 4 더하면 16. 그 다음에 또 4 더하면 16, 4 더하면 20. 이렇게 된다고. 그치? 그러니까 처음에 얘랑 얘랑 더하면 이건 없어지는 거니까 4. 얘네 더하면 12. 얘네 더하면 20. 얘네 더하면 28. 얘네 더하면 36. 이렇게 하면 40이지? 이렇게 해도 40이지? 100이네, 100. 그지? 여기 있잖아.